뭐야? 왜 나에게 이런 게 있었나? 한번 나가보자. 뭐야? 왜 이게 있지? 이제 이 애는 여기서 계속 살 것입니다. 안 돼. <clears throat> 당장 나가고 싶어. 양이가 왜 있지? 양이야! <clears throat> 양이가 왜 있지? 뭐야, 왜 저기 막혀있고? 뭐야, 저기 보트에 주민들이 계속 있잖아! 여기 주민들이 살고 있다는 거야! 그렇다면 보트 타고 가야겠다. 뭐야! 승선! 아니, 왜 승선이 안 돼! 그냥 삭제. 삭제. 승선해보자. 승선해서 출발! 뭐야, 어두워졌잖아! 빨리 가야겠네. 뭐야! 왜 물속에 왔어? 뭐야, 이건? 뭐야? 갑자기 멈췄네, 분수가. <clears throat> 일단 너무 좋았네. 너무 좋네. 일단은 보트부터 타자. 마침 저기 주민들이 있네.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이제부터 넌 여기서 평생, 평생 살게 될 거야. 헤헤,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뭐야? 아저씨! 왜? 아이, 사장님이었어요? 사장님이었어요? 여기에 지금 주민들이 살고, 마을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여기가 섬이어가지고, 갑자기 다리가 생겼네요. 우와! 일단은, 먼저 자야겠어. 으아! 먼저 집으로 가자. 먼저 집으로 가서 자보자. 당장 가서 자! 아, 당장 지하실로 와서 당장 자야 돼. 지금 좀비들이 주민! 야! 빨리 자! 아, 일어났다. 이제 잘됐지. 근데 어떤 비밀 공간이 있었다. 뭐야? 여기가 어디지? 뭐야? 여기 동굴이잖아. 뭐야? 어떤 상자가 있는데? 여! <coughs> 오, 상자! 저기는? 오, 이렇게. 와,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야! 심지어 황금사과까지! 와, 너무 좋아! 당장 훔쳐가야지! 당장 훔쳐가야지! <laughs> 훔쳐가도 됩니다. 훔쳐가고 된다고? 그건 너무 좋은데? 우와, 이게 너무 좋아. 우와, 우와. 여긴 보관할 수 있는 상자네. 와, 너무 좋아. 히히. 뭐야. 우와! 주민들이 있는데 한번 탈까? 아, 너무 좋아.
너무 좁잖아. 너무 좁잖아. 일단 집으로 가야겠어. 일단 집으로 가야겠어. 일단 집으로 가야겠어. 여기다. 아, 그때, 아닙니다. <coughs> 아, 오늘, 일단은, 와, 일단 나가보자. 일단 나가보자. 히히. 시다에서 계속.